네, 옆에 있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은혜 주시리라 믿습니다. 네, 아멘. 성경은 길의 이미지를 사용해서 신앙을 이야기해 줍니다. 신앙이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면 성경에서는 그것은 길이다 라고 대답해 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길은 외길이 아니라 양길입니다. 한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길이 있다는 거죠. 지혜로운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리석은 길이 있고, 순종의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불순종의 길이 있으며, 사망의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길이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 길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1장 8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1장 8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든 하늘에서 온 천사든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 이외의 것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여기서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고 합니다. 그는 누군가요? 천사예요, 사람이에요? 사람이죠. 갈라디아 교회를 다니던 어떤 사람이든, 갈라디아 교회를 잠깐 방문했던 어떤 사람이든, 어떤 남자든 어떤 여자든 어떤 청년이든 어떤 노인이든 결혼한 사람이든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든, 그는 갈라디아 교회가 있었던 시대에 밥을 먹고 물을 마시고 잠을 자며 어떤 언어를 사용해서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정규 예배 시간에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자기 나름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그에게 바울이 무서운 말을 합니다. 그거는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는 거예요. 한 사람에게 할 수 있는 가장 무서운 말 뭐죠? 저주받아 죽어라. 라는 말일 겁니다. 이런 저주를 다루는 한 사람에게 할 수 있는 이 진짜 거의 최악의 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저주를 다루는 여러분 영화 중에 하나가 공포영화잖아요. 공포영화. 이런 류의 영화들은 보통 한 가정에 또는 한 개인에게 저주가 임하는 과정과 그 저주를 풀어내는 어떤 주인공의 활약을 다룹니다. 그리고 이런 스토리 전개 중에 보여지는 것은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잠이 잘 안 올 정도로 무서운 영화들 보면 저주가 있거든요. 근데 그 저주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에 대한 것을 굉장히 리얼하게 보여줘요. 저주에 담긴 무서움을 가지고 공포물을 만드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바로 이 저주, curse, 이 저주라는 말을 지금 바울은 자신의 입에 담고 있는 거고, 이것을 그 사람에게, 그에게, 그 사람에게 적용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무서운 말이 9절에 다시 한번 등장을 하는데요. 1장 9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1장 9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전에도 말한 것처럼 내가 지금 다시 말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러분이 받은 복음 이외의 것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바울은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고 하면서 다시 한번 저주라는 말을 그에게, 누구에게? 그 사람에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우린 여기서 하나의 길을 보게 돼요. 그건 뭐죠? 저주받는 길이에요. 그리고 이건 구체적인 길입니다. 단순히 머리로만 생각을 하거나 공포영화에서 나올 법한 그런 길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사람이 걷는 길에 해당되고요. 어떤 남자 또는 어떤 여자 또는 어떤 집단이 걷는 길에 해당하는 것. 갈라디아 시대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앞의 시대에도 있는 구체적이고 역사적인 길, 이게 저주받는 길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이 저주받는 길만 있다고 하지 않습니다. 어둠은 빛을 나타내듯, 죽음은 생명을 나타내듯, 우매는 지혜를 나타내듯, 거짓은 진실을 나타내듯, 미움은 사랑을 나타내듯, 저주는 축복을 나타냅니다. 할렐루야. 표정이 밝아지기 시작했어요. 즉 저주받는 길은 축복받는 길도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따라서 오늘 말씀에서 나타나는 저주받는 길은 축복받는 길을 전제하지 않는다면 있을 수 없는 길입니다. 썩은 과일은 그 과일의 싱싱함을 전제할 때 가능한 이야기듯이 저주는 축복을 전제할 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철학적으로 본질주의라는 다리가 없이 실존주의는 설 수 없다고 하는데 좀 어려운 말이죠. 풀어보면 싱싱함이 없이는 부패함이 일어날 수가 없고, 건강한 신체가 없이 병든 것이 일어날 수 없고, 고귀함이 없이 추악함이 일어날 수 없으며, 축복됨이 없이 저주받음도 일어날 수 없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오늘 말씀은 저주받는 길을 통해서 두 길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는 뭐죠? 축복의 길. 또 하나는 뭐예요? 저주의 길. 두 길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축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별 관심이 없으신 거예요? 저주받아도 상관없는 거예요? <laughs> 그거 아니죠? 네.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면 무엇이 사람으로 하여금 축복의 길로 가게 하고 무엇이 사람으로 하여금 저주의 길로 가게 하는 걸까? 이 구체적인 거라 그랬죠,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진짜로 실제로 지금도 저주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고요, 축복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네, 구체적인 길이니까. 그럼 무엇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이 길을 결정하게 하는가? 1장 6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1장 6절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여러분을 부르신 분을 여러분이 그렇게 쉽게 떠나 다른 복음을 좇는 것에 대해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떤 복음을 말해요? 다른 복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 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7절 시작. 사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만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을 혼란에 빠뜨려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바울은 뭘 말해요? 다른 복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6절과 7절에서 다른 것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다른 복음을 문제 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왜 문제가 되는 걸까? 다른 복음이라는 게 왜 문제가 될까요? 8절 한번 읽어볼까요? 8절 함께 읽겠습니다. 8절 시작. 그러나 우리든 하늘에서 온 천사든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 이외의 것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다른 복음이 아니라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 뭐요? 전한 복음. 여러분 잘 따라오세요. 다른 복음과 뭐가 나타나요? 지금은 전한 복음이 나타나요. 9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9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전에도 말한 것처럼 내가 지금 다시 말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러분이 받은 복음 외의 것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다른 복음이 아니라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 그래서 여러분이 받은 복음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받은 복음은 전한 복음을 말한다 이 말이죠. 여기도 그러니까 전한 복음을 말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지금 6절과 7절에서 다른 복음을 말하고 이와는 달리 8절과 9절에서는 전한 복음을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다른 복음과 전한 복음의 차이점이 뭐예요? 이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다른 복음과 전한 복음의 차이점이 뭐예요? 왜 복음은 복음인데 어떤 복음은 다른 복음으로 부르고 어떤 복음은 전한 복음으로 불러요? 이 둘의 핵심적인 차이가 뭐예요? 그건 내용이에요.
뭐라고요? 내용. 왜 어떤 복음을 다른 복음이라고 하는가? 내용이 달라서예요. 왜 어떤 복음을 전한 복음이라고 하는가? 그 내용을 전해서예요. 예수는 그리스도다가 전한 복음이라면 예수는 랍비일 뿐이다는 다른 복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 내용이 다르잖아요. 예수는 구원자다가 이게 전한 복음이라면 예수는 철학자다, 이건 다른 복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 내용이 다르기 때문이죠. 따라서 전한 복음과 다른 복음을 결정하는 요소가 뭔가요? 그 내용입니다. 그 내용에 따라 어떤 복음은 전한 복음이 되는 것이고 어떤 복음은 다른 복음이 되는 것이며, 바울은 다른 복음을 전하고 다른 복음을 따르는 그 사람은 저주받는 길을 가는 것이고, 그 다른 복음을 받아들여서 따르는 사람 역시 같이 저주받는 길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와는 달리 전해야 할 복음을 전하고 자신도 그 복음을 따르게 되면 그 사람은 축복받는 길을 가게 되고, 그 전한 복음을 받아들여서 따르는 사람 역시 축복받는 길로 가게 된다는 거죠. 즉 그 내용에 따라 뭐요? 그 내용에 따라 저주의 길과 축복의 길이 결정되는 겁니다. 길을 결정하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받아들인 내용, 그래서 따르고 전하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왜 어떤 사람이 잘못된 길을 가게 되는 걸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잘못된 내용을 받아들이고 그 내용을 따르기 때문이죠. 왜 어떤 사람이 잘 되는 길을 가게 되는 걸까? 잘 되는 내용을 받아들이고 그 내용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길이 잘못됐느냐 잘 됐느냐보다 중요한 건 그 길로 가게 하는 내용인 거지 길 자체가 절대 아니에요. 따라서 길을 바꾸려면 뭘 바꿔야 돼요? 반드시 내용을 바꿔야 됩니다. 마음 먹는다고 길 바뀌는 게 아니에요. 내용을 바꿔야 길이 바뀌어요. 옆에 놈들 축복할까요? 내용 바꾸자. 그럼 뭐가 바뀐다고요? 길이 바뀌어요. 내용은 그대로 둔 채 길을 바꿀 수는 없다, 이 말이죠. 저 여러분에게 이런 내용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마음에 받아들인 내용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길이 바뀌는 거예요. 이건 일반 성도님들이든 저와 같은 목회자이든 예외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사람이고 저도 사람인 이상 여기에 모두 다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내용이 길을 결정한다는 점을 가슴에 깊이 새기고 이를 놓고 오늘 말씀 끝난 다음에 기도할 텐데 이걸 놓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이 길을 결정하는 게 내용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 내용의 출처는 어딘가요? 이 내용 어떻게 얻게 되는 건가? 이 내용이 이렇게 중요한 건데. 그러면 이 길을 결정하는 이 내용의 출처로 이 내용을 어떻게 얻게 되는 걸까? 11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11절 시작. 형제들이여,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전한 복음에 담긴 내용의 출처를 밝힙니다. 먼저 그 내용은 사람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그 다음 절 앞부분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오는데요. 12절 앞부분을 보시면요. 뭐라고 나오죠? 그 복음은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배운 것도 아닙니다. 그 복음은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배운 것도 아니다. 이곳이 사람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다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배운 것도 아니라는 건 뭘 의미하나요? 이 복음의 뿌리가 인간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인간의 학식, 인간의 지식, 인간의 역사, 인간의 교육, 인간의 학교, 인간의 학위, 인간의 교양, 인간의 철학, 인간의 과학, 인간의 책들, 인간의 가정 배경, 인간의 전통, 인간의 계승, 인간의 사회와 국가, 인간의 권위와 그 체계 등등 인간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유한한 것들, 인간이 생각해낸 그 모든 것들, 인간이 만들어냈고 만들고 만들어낼 그 모든 문화와 예술과 종교들의 뿌리를 두고 있지 않는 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인간들은 인간에게 뿌리를 두고 삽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복음이 만약에 여러분에게 심어지지 않았다면 그냥 그렇게 살다 그렇게 죽어요. 대부분의 인간들은 인간에게 뿌리를 두고 살아요. 그리고 그렇게 인간에게서 배운 것을 내용으로 삼아 다른 인간들에게 가르치고, 가르침받은 그 인간은 또 다른 인간들에게 그 가르침을 발전시켜서 전수하고, 그렇게 인간 정신의 역사들을 이어오고 또한 이어가고 있으면서 이런 정신의 역사와 궤를 같이 해서 문화와 예술과 국가와 문명이 흥망성쇠를 맛보고 궁극적으로 인간의 역사는 진보하고 발전해 간다는 그런 얘기를 엄청 하죠. 엄청. 이렇게 땅으로부터 나온 내용으로 땅의 것들을 새롭게 하고자 전력을 다해 뛰고 있는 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죠. 그러나 바울이 말하는 그 복음의 내용은 이런 인간과 사람에게 받아서 얻은 것도 아니고 배워서 생긴 것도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 내용의 출처가 사람과 인간사가 아니라면 어디라는 건가? 이 땅이 아니라면 어디라는 건가? 12절 말씀 읽어볼까요? 12절 시작. 그 복음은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배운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받은 것입니다. 바울은 그 내용의 출처를 딱 하나로 말해요. 딱 하나로 말해요. 그것은 계시를 통해 받은 것이다. 이거예요. 내용의 뿌리가 뭐다? 계시다. 내용의 출처가 어디다? 계시다. Revelation. 이렇게 분명하게 밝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땅의 가르침들이 계시 같은 건 없다고 하더라도 바울은 분명히 밝혀요. 계시는 있고 그 계시가 복음의 내용을 결정한다. 따라서 사랑하는 여러분, 계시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 계시로 인하여서 다른 복음에 흔들리지 않는, 다른 복음을 거부할 수 있는 내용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축복의 길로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에요. 유일한 길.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계시의 특징이 뭘까요? 세 가지 살피겠습니다. 첫째, 이 계시의 특징이 뭘까? 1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1절 시작. 형제들이여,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전한 복음 앞에 누구를 붙이죠? 내가. 내가를 붙여야 돼요. 다른 사람이 전한 복음이 아니라 내가 전한 복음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내가 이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일까? 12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그 복음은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배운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받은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받은 것이다 라고 합니다. 질문, 누가 받은 거예요? 받았으면 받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누구예요? 바울이에요. 바울. 다른 누가 아니라 내가 받은 거다 이거죠. 내가 받은 거다. 이게 계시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계시는 뭐예요? 내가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뭐라고요? 내가 받는 거예요. 다른 사람 말할 게 아니에요. 내가 받는 거. 부르심 누가 받아요? 내가 받는 거. 은혜 누가 받아요? 내가 받는 거. 저 목사잖아요. 저 딸 둘에 아들 하나 있거든요. 중2, 중1, 초1 이렇게 있어요.
은혜를 누가 받을까요? 목사 자녀면은 목사 저를 통해 받을까요? 받을 수 있겠죠. 제가 주는 걸까요? 그건 아니죠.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그럼 누가 받는 거예요? 걔네가 받는 거예요. 그죠? 이 계시의 특징이에요. 계시의 특징은 뭐예요? 내가 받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주실래요? 내가 받는 것이다. 내가 받는 것이다. 할렐루야. 이 시간 이 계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약의 예언자 보십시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계시하셨습니다. 이사야 누구예요? 나죠. 구체적인 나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계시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누군가요? 바벨론 제국의 예레미야는 나죠, 나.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계시하셨습니다. 에스겔은 누군가요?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발강가에 있었던 나입니다. 구체적이고 역사적인 나예요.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계시하셨습니다. 다니엘 누구예요? 바벨론 제국의 10대 때 청소년 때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식 이름으로 개명당하고 바벨론식 교육을 강제당하며 바벨론식 음식을 강제당했던 구체적이고 역사적인 나입니다. 이런 예를 들자면 지금 시간이 너무 모자랄 정도로 수없이 많습니다. 이들 모두는 이름도 달랐고 시대도 달랐고 성향도 달랐지만 하나는 같았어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계시를 나로서 나에게 받은 사람들이다 이 말이죠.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나에게 계시하십니다. 할렐루야. 지금 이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가 여러분에게 뭔가 알려줄 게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에게 계시할 게 있기 때문이에요. 이걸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계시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알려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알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느끼기만 하지 말고 제발 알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그 내용을 얻게 하시고 그래서 그 내용으로 축복의 길을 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한 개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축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계시의 첫 번째 특징 뭐라고요? 내가 받는 거다. 두 번째 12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12절 시작. 그 복음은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배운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받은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계시를 받았다고 하면서 그 계시는 어떤 계시였다고 하죠? 여러분, 헤겔이 그랬잖아요. 모든 종교의 뿌리는 계시다 그랬거든요. 모든 종교, 불교든 카톨릭이든 기독교든 이슬람이든 회교든 모든 종교라고 하는 것들의 기본적 뿌리는 계시라고 했어요. Revelation. 모든 종교에는 계시적 특징이 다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바울이 계시를 받았다고 하면서 그 계시가 어떤 계시였냐는 거죠. 어떤 계시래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였다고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건 뭘 말하죠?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을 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아보게 됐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이전에는 예수가 악한 사교의 우두머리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계시로 인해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구원자이시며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의 다스림을 성취하시는 분이시고 그 다스림을 인간에게 이루시는 분이시고 혼돈 속에 질서가 임하게 하시는 분이시고 사멸할 인간에게 부활과 영생을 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과 화목해서 영복과 지복을 누리게 하시는 분임을 어떻게 했다? 알아보게 된 거예요. 이게 계시의 중요한 두 번째 특징입니다. 그건 뭐예요? 예수를 아는 거예요. 뭐라고요? 예수를 아는 거. 종교의 창시자로 예수님을 알던 사람이 나의 주님으로 예수를 아는 것. 소크라테스와 버금가는 도덕과 철학교사로 예수를 알던 사람이 영혼의 구원자로 예수를 아는 것. 나를 믿지 못하는 나약한 인간들이 만들어낸 투사물로 예수를 알던 사람이 내가 믿고 의지하게 되는 나의 주인으로 예수를 아는 것. 그렇게 예수를 알아서 언어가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내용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는 것. 이게 계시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예수님을 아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아세요? 이게 축복의 길로 나아가는 너무너무 중요한 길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뭐예요? 내가 받는 게 계시다. 두 번째 뭐예요? 예수를 아는 게 계시다. 마지막 세 번째 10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10절 시작. 내가 지금 사람들을 좋게 하려고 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좋게 하려고 합니까? 또는 내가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려고 했습니까? 만일 내가 아직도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려고 애쓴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려고 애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만일 내가 아직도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려고 애쓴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려고 애쓰며 살지 않는다. 난 그런 피곤한 인생 더 이상 안 산다. 여러분도 그런 피곤한 인생 지금 이 시간부터 잘 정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굉장히 피곤한 인생이에요. 사람들 눈치 보며 사람들을 어떻게 기쁘게 할까. 정말 피곤한 인생, 오래가기 너무너무 힘든 인생. 할렐루야. 바울은 그거 깨끗이 정리했어요.
그렇다면 이것이 어제만 이렇게 살았다는 건가? 아닙니다. 오늘만 그렇게 산다는 건가? 아닙니다. 내일까지만 이렇게 살 거라는 건가? 아닙니다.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4장 6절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미 부어드리는 제물과 같이 제물로 드려졌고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다. 바울은 자신이 지금 어느 때에 이르렀는지 말하죠? 어느 때죠? 세상을 떠날 때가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세상을 떠날 때 바울은 어떤 고백을 남겼을까? 그 다음 절 4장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경주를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그리고 경주를 마쳤다. 그리고 믿음을 지켰다. 질문, 언제까지? 언제까지 선한 싸움 싸웠어요? 세상 떠날 때까지. 언제까지 경주를 하고 마쳤어요? 세상 떠날 때까지. 언제까지 믿음을 지켰어요? 세상 떠날 때까지. 이걸 한마디로 뭐라고 하죠? 어제만도 아니고 오늘만도 아니고 내일까지만도 아닌 세상 떠날 때까지, 내 숨을 거둘 때까지, 내 심장이 뛸 때까지, 내 호흡이 멈출 때까지, 내 생명 다할 때까지. 이걸 뭐라고 해요? 계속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계속. 이게 계시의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이에요. 계시는 뭐예요? 계속되는 거예요. 즉 바울은 하루 이틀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다 만 게 아니라, 하루 이틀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다 만 것이 아니라 세상 떠날 때까지 살다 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는 반드시 이 계속성과 영속성을 갖게 합니다. 반드시. 그게 진짜 하나님 계시라면 여러분 반드시 계속하게 돼 있어요. 중간에 때려치는 거 그거 계시 아니에요. 계시 받았다고 할 수 없어요. 그런 인생 계시 받았다고 할 수 없어요. 계속되는 게 계시예요. 교회를 다니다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목사한테 시험에 들 수 있고요. 다른 교인들한테 시험에 들 수 있어요. 그럼 교회를 옮기면 되는 거지 교회를 아예 떠나는 건 계시의 사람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목회를 하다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럼 사명 붙들고 승부하면 되는 거지 사명 떠나서 이상한 데 정신 팔리는 것도 계시의 사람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비전을 이루는 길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럼 기도하면서 능력을 구하면 되는 거지 비전을 포기하고 시간만 축내며 사는 것도 계시의 사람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이 말이에요.
우리 청년부가 말씀 공동체로, 무엇보다 제자 공동체로 비전을 삼고 걸어가고 있는데 쉬운 길 아니에요. 체질을 바꿔야 되고요. 훈련 받아야 되고요. 사람 세워야 돼요. 세 개 다 결코 한 가지도 단 하나도 쉬운 게 없어요. 그럼 포기해요? 포기합니까? 그게 비전이에요? 그게 계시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요. 헛소리예요, 그건. 비전이란 뭐예요? 그게 될 때까지 계속하는 게 비전이에요. 비전이란 뭐예요? 하나님의 계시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시는 뭐예요? 반드시 계속되는 거예요. 내 목숨이 붙어있는 한 그 계시가 나를 끌고 간단 말이에요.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계시로 인해서 계속 그렇게 끝까지 살아가는 축복의 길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맺겠습니다. 두 길이 있어요. 저주의 길, 축복의 길. 이 길을 결정하는 건 어디에 달렸다? 내용에 달렸습니다. 내용. 이 내용의 출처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다른 거 아니랍니다. 하나님의 계시예요. 그럼 이 계시의 특징이 뭐라고요? 딱 세 가지라 했죠. 첫 번째 뭐예요? 내가 받는 거다. 내가. 내가. 두 번째 뭐예요? 예수님 아는 거다. 마지막 세 번째 뭐예요? 세상 떠날 때까지 계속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계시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